아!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 이걸로 해소한다! 이 스트레스가 쌓이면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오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 잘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님들. 시니어의 건강 처방전 시건방의 쉬양입니다. 이 스트레스를 마냥 놔둘 경우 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우리 몸은 1차적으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데 이와 함께 부신이라는 곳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혈압과 혈당 상승, 두근거림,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인체에 필요한 비타민 등의 영양소를 파괴하고 면역 체계까지 억제한다고 해요. 스트레스로 인한 대표적인 질환을 몇 가지 알아볼게요. 우선 스트레스가 과도하게 쌓일 경우 심혈관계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드라마에서 큰 충격 받았을 때 아! 하고 목덜미를 잡고 쓰러지는 장면 많이들 보셨잖아요. 지속된 긴장 상태에 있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에 의해 혈관이 수축하여 혈압이 높아지고 혈전 생성을 빠르게 해서 고혈압, 심장병 등 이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성을 높입니다. 특히 급성 스트레스에 의해 혈압 변동이 큰 경우 고혈압의 발생 위험이 커진다고 해요. 동맥압과 맥박수를 일시적으로 올리기도 하고 심장질환이 없던 경우라도 심장의 부정맥이 초래되어 심할 경우 급사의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스트레스가 부르는 신체 질환은 당뇨병입니다. 지나친 스트레스는 이 몸의 대사균형을 깨지게 하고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혈당을 올리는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당뇨병을 이미 앓고 계신다면 더 심각해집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혈당이 올라가면 또 스트레스를 받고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이거든요. 또 한 가지 신체 질환, 아마 많은 분이 가지고 있는 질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상태에서 음식을 먹으면 이 유달리 소화가 안 되는 증상, 저요. 스트레스로 인한 위장장애 증상인데요. 위장은 자율신경계로 조절이 되는데 스트레스를 받을 때 위를 압박하면서 소화가 잘 안 되고 위장장애가 일어나게 됩니다. 소화궤양, 기능성 소화불량, 복통, 복부 팽만감, 과민대장 증후군까지 모두 스트레스로 인해 위장장애가 발생하여 나타나는 증상이랍니다. 이런 증상들을 일으키는 원인은 딱 하나로 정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할 수 없다면 빨리 해소해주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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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체활동, 즉 운동하는 겁니다. 에이, 뭐야, 교과서 같은 답이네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 신체활동 하나만으로도 정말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을까요? 운동을 하게 되면 사람의 뇌에서 세로토닌의 합성이 활발해지고 이 행복감을 높여주는 베타 엔도르핀의 분비가 증가합니다. 이 중 행복 호르몬으로도 잘 알려진 세로토닌은 감정이나 수면 등의 조절에 관여하는 신경 전달 물질로서 스트레스나 우울감 해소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세로토닌 분비량을 늘리기 위해 약을 드시는 것도 좋지만 우울증 치료제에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우울증 약의 부작용 사례가 검색하면 꽤 나오는 만큼 약보다는 신체 활동을 통한 관리가 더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이 좋을까요? 질병관리본부에 의하면 편안한 자세로 깊게 천천히 숨을 쉬는 복식호흡이나 명상, 몸의 각 부위의 긴장과 이완을 반복하는 것이 스트레스 관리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요? 꼭 격렬하게 몸을 움직이는 운동이 아니어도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몸의 각 기관을 움직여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평소에 자주 바깥 바람을 쐬며 산책을 하는 것도 좋고요. 맑은 공기를 쐬며 등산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외출이 어렵거나 외부로 나가는 게 꺼려지신다면 요가나 필라테스 등의 실내 운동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고 계셔야 할 점, 운동도 억지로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운동을 하는데 운동하다가 스트레스를 받아선 안 되잖아요? 그러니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운동하시는 것이 좋고, 좋아하는 운동함으로써 동기부여를 얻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신체 활동에 대해 알아봤다면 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음식도 알아볼까요? 메모할 준비 되셨죠? 무기질, 칼슘, 비타민 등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몇 가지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음식은 말차가루입니다. 찻잎을 말려 물에 우려 먹는 녹차와 달리 말차는 그늘에서 자란 찻잎을 증기로 찐 다음 건조하여 가루를 낸 다음 물에 타 먹는데요. 찻잎을 갈아서 섭취하기 때문에 녹차보다 아미노산과 엘테아닌이 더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해외의 한 연구에 따르면 엘테아닌과 카페인 소량을 함께 섭취 시 스트레스가 줄어들었다고 해요. 이 성분은 신경전달 화학물질의 방출과 신경전달 시스템을 활성화함으로써 신경계 전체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저하도 돕고 수면 보조, 집중력 강화, 항우울증 치료, 알코올 해독 등 스트레스 해소 외에도 다양한 효능이 있어서 말차가루를 물에 타서 드시는 것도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고구마. 이 고구마 같은 영양소가 풍부한 탄수화물 음식입니다. 특히 우리 고구마 먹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한 고구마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해서 피로 해소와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주며 칼륨도 풍부해서 이 몸속의 나트륨을 소변과 함께 배출하는 효능도 있어서 고혈압 등의 성인병 예방에도 좋습니다. 단 너무 과도하게 먹으면 가스가 유발될 수 있으니 식사 대용으로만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이렇게 알려드린 정보 잘 기억하시고 평소에 스트레스가 자주 쌓이신다면 오늘 알려드린 신체활동 방법을 통해서 더 많이 쌓이기 전에 해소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에도 시니어의 건강 처방전 시건방을 통해 알찬 정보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이상 슈퍼시니어 시건방의 쉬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